가가가가가가가가 마마마마 최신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솔로 나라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벌써 코끝이 찡해지는 찬바람이 부는 계절이 왔습니다. 자, 지난주에 본격적으로 이제 여자들을 둘러싼 남자들의 쟁탈전이 있었습니다.
나도 가고 싶다 저기.
데이트권.
오 슈퍼데이트권!
우하. 다 절. 그러니까 하는 걸로. 예.
슈퍼데이트권만큼 내 마음을 표현할 수 있는 강력한 무기가 없는 것 같아요.
오늘 정말 계속
자, 첫 번째 데이트권. 남자들은 옆으로 달립니다.
개처럼?
되세요? 아 근데 이게 더 빠르다.
달리기 시합이네.
네, 화이팅 한번 합시다. 선의의 경쟁 합시다. 하나, 둘, 셋, 화이팅! 누가 유리할 것 같아요?
크게 가지 않을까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영수가 1등 할 것 같아요.
영호의 크래커 두 개 걸겠습니다.
영어요?
예?
네, 준비하시고 출발하세요.
역시 영수! 저 명호님 뭐지?
아, 돌진합니다.
옆으로 원래 뛰시는데요? 영식님도 뛰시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너무 힘든데?
이렇게 뛰신대요?
수 있어. 끝까지.
이건 반칙인데?
아이, 저건 앞으로 뛰는 어, 근데 뒤에 이거 옆으로 뛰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아, 영. 아, 정.
다 저렇게
그래.
더 정직해야 됩니다.
생각하시고 계셔.
아니지.
영식 1등, 일단 현재 1등이에요.
음, 아니야, 아니야.
상태를 정직하게 뛰었어.
데프콘님이 응원하신 영호님 꼴찌.
아, 엄청 힘드네, 이게.
나는 솔로는 공정함을 지향합니다.
맞아, 맞아.
그래, 그래.
가만히 있어 제작진이 아니죠.
알고 봤더니 정직한 순이었어.
일부러 광수한테 양보해주고 싶었나 봐.
아, 저는 그래도 음, 옆으로 잘 뛰었다고 생각해요.
아닌데요? 상철님 이미지 점수 플러스.
우리가 너무 경쟁에 치우쳐서 그러니까. 상철님 부럽다.
음, 형, 하가 옥순님이 되게 잘하실 것 같아요.
옥순 씨가 아침마다 러닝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옥순 씨가 조금 유리하지 않을까.
출발하세요! 아, 치열합니다.
오, 현숙님!
영자 현수.
오, 춤추시는 분들이 체력이 좋거든요.
와, 상철이 지켜보겠죠. 아, 현수 잘 달리네.
어, 보였어. 2등 지금 들어와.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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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순자, 순자 치고 온다. 순자가 지금 올라오긴 하는데, 갭이 너무 커요.
어.
자, 2등 순자.
근데 상철님이랑 현숙님 두 분 다 데이트권.
다들 제가 그냥 영식님이랑 너무 계속 이렇다고 생각하는 그 틀에 박힌 생각이 싫었어요.
터지면, 어!
안 돼! 체력보다 간절함.
아.
1등 순자님.
근데 영식님 마음이 좀 착잡할 수도 있겠다.
예, 하지만 순자는 다른 사람한테 쓸 것 같다는 거.
두 번째 데이트권 두 장이 나갑니다. 갖고 오세요.
뭐를?
봐.
응, 수박! 상대방 얼굴에 붙이는 거면 진짜 웃기겠다.
영국도 한번 찍어. 여기 아주 그냥 저 수박 팩을 한번. 네.
수박.
자, 준비하시고.
C팩이지, C팩.
응, 좋아.
나요 혹시?
이러는 거 아니에요?
응, 두 개, 두 개, 두 개.
어?
엄청이죠?
상철님.
네, 수박이랑 같이 뱉고 있어요.
아우!
아, 들어. 오늘 분색이야, 뭐야.
아, 더럽. 안 돼.
아, 영숙 씨도 하나 붙였어요? 아, 근데
저도 이거 해본 것 같아요. 수박 먹고 씨 붙이는 거.
어, 이제 늦기 시작한다.
아, 그, 아, 그라.
어? 서로 뱉어준다고?
잠깐만, 요게, 요게, 우리, 우리 남편님 정직한 거 좋아하시는 분인데.
아, 너무 더러운데?
땡, 그만.
아, 나 몇 개인지 모르겠어.
영수가 압도지. 거기 저, 저기 시바치야.
아 근데 저 풍경이 너무 웃기다.
역시 예능은 예능이다.
자, 발표합니다.
하나로 몰아준 거 아니야 혹시?
저는 현숙이 영인 거는 다 영수한테 맞춰서 탈락입니다.
예능에서 반칙은 되지만 여기서는 안 된다.
저기 이미지 어떡할 거야?
역시 예능은 예능이다.
부정행위의 아이콘으로 지금 되게.
맞아.
상철 데이트권 드리겠습니다.
설마 두 개 다 현숙님한테 쓰신 건 아니겠죠?
현철 씨가 또 두 개를 가졌잖아요. 현숙 씨한테 두 개 다 쓸 것이냐.
다 제가 얘기한 거를.
생기죠. 질투의 감정.
저는 광수님이 되게 매력 있는 것 같아요.
질투라고 해야 되나?
4차원적인 그런
뭐라고 표현해야 돼요? 그냥 저는 항상 제 페이스대로.
그, 그
소중한 한 표 부탁드립니다. 두 분 중 한 분한테 받고 싶습니다.
왜냐면 영수는
깨셔. 근데 영수님은 순자님이랑 옥순한테 관심 있다고 했었으니까.
영재 앞에서도 그렇고.
뭐라는 건데? 뭐라는 거야? 이 사람 멋있다 이 생각도 했어요.
Oh my god,
어떻게 팩트 체크를 했어야 했는데. 아 근데 영자님도 뭐를 하시고 계시는 게 없긴 하네요.
아 진짜 쪽팔려 죽겠어요. <laughs> 창피해 죽겠어요.
귀여워.
나일 수도 있지 않나? 그래서 또, 또 호기심이 생겼고.
옥순 영식한테 써줘라, 제발. 그래서 서로 복수전 한번 가자.
왜?
자, 엇갈리는 거.
아 순자님한테 복수하려고요?
어머 끊겼다. 아 이거 왜 이렇게 끊기지?
진짜 못 깎네. 영수가 또 잘했나 보다, 광수랑.
영식님 표정이 찐이신데요? 근데 뭔가 영식님 화내시면 되게 무서울 것 같아요.
어, 선생님, 저 선생님한테
어, 네네. 알겠습니다.
뺏었어.
아, 바로 낚아채가지고.
아, 너무 고맙다.
그게 왜 고맙지?
아, 그래도, 아, 그쵸. 그렇긴 한데.
그게 왜 고맙지?
어, 어쨌든 가능성이라도 생겼잖아요.
얘기를 나눠볼까 싶은 생각도 들고.
그 현숙님이랑 못했기 때문에 아직 미정입니다.
어?
네.
만약에 현숙님이 영호님한테 쓰신다면?
안 쓸 생각입니다. 두 개.
제작진님들이 다 아시고 계셨기 때문에 저런 질문을 했던 것 같아요.
데이트하겠다 이러면 서운할 것 같아요.
노코멘트 할게요. 네, 씻고 오세요.
당연히 서운한 건.
이제 영호님이 자기한테 써달라고 어차피 성철님은 현숙님 쓸 거니까.
그걸 생각하면 안 된다니까?
비밀 진정이다. 국정. 나 진짜 최선을 다하는 거다.
살 동안 앞만 보고 달렸다.
계속, 계속.
아니야, 부담돼. 근데 만약에 호감이 있을 때 저렇게 직진이면 괜찮은데 부담으로 느껴지는 거 보면은 호감이 호감이 그렇게 크지 않은 게 아닐까요?
나솔.
순자라이팅.
순자님.
네?
분위기 집에 가서 분위기 집에 가서 빨리 집어넣어. 민망하니까.
아 비밀 그거 아 다 발각이 됐군요.
설레는데요? 당연하지.
또 뭔가 불러내서 타이밍 잡기에는 워낙 이제 막-
오 타이밍 좋았다 이거는 진짜.
옥순님은 누구한테 쓸지 정했어요?
광수님.
그거 봐요 제가 광수님이라고 했죠.
광수? 지난주에 또 광수 선 그었잖아.
옥순님은 광수님, 순자님은 영철님일 것 같습니다.
제 입장에서는 그런 확신이나
아 잠깐만 순자님이 광수님이라고 했죠 저거. 둘 다 광수님 선택할 것 같은데요?
저렇게 잘생기고 예쁜 남자가 왜 또 예쁘다 싫다는 거야? 어 그렇게 세심하고 해주는데 왜 이렇게 변덕들이 그렇게 그래?
저도 그런데 좀 잘생긴 남자를 좀 안 좋아해요.
다녀올게요.
응 오케이 오케이. 재밌게 맛있는 거 먹고 와.
다 이해됩니다.
걱정 안 돼도 좋습니다. 자 어쨌건 현숙 씨의 결정이 그렇게 됐으니까 따라가 보자고요. 예.
저 데이트권 영호님이랑 쓴다고 얘기했어요.
아, 그 영호님 전략인데 전략에 넘어갔어. 소파 양 끝에 앉은 거 뭐지? 근데 안 쓰기도 되게 치사하네요. 상철님. 상철님 티 내시는 중? 배 안 고프다고.
근데 왜 제주도 사투리 나왔어요?
혼자 없어 얘.
혼자 없어예. 혼자 없어예.
다시 다시 돌려봐.
귀엽다. 와.
다시 돌려봐.
혼자 없어예. 혼자 없어예.
나도 했는데.
방금 귀엽다. 와.
나 불안한 거 싫어. 나 불안한 거 싫어.
이렇게 대놓고 얘기한다고?
어, 언제까지 불안정하시지?
표현한다.
근데 이런 확고함이 좋아요. 뭔가
오.
내가 flirting 나가는 거 같지? Flirting 나가.
맞아 맞아.
아직 못 봤어요.
왜냐면 그렇게 궁금하지 않습니다.
저쪽으로 나올래 그럼?
안녕 순자님. 못 보겠다.
그때만큼은 좀 욕심이 나더라고요. 어, 나한테 좀 써줬으면 좋겠다. 제가 1분 뒤에 들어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모르겠네.
어, 되게 묘해.
묘해.
그게 뭐예요?
엉뚱하다는 뜻.
초반에는 어 제가 옆에서 그 기대치를 충족시켜주지 못할 것 같은 생각이 조금 들긴 들었거든요.
그런 사람은 아닌 것 같아.
어, 어, 너무 감사해요.
좀 더 깊은 대화를 원합니다.
이렇게 자리 만들어주셔가지고.
약간 옥순 씨한테는 그게 조금 약간 죽고 들어가는 느낌?
눈치를 본다 그러니까
네.
저조차도 옥순 씨가 묘해요.
좋아하니까.
예?
나도 묘하고 싶다.
와, 광수 까는구나.
흔들렸다.
야.
걱정이 없어지니까
내가 이 고민을 하고 있을 줄은 전혀 몰라.
흔들릴 만두.
네,
만두 먹고 싶다.
영호님도 마음 심란해요?
아니, 전, 전 잘 되고 있습니다.
사실 그 두 개 다 안 쓰고 싶어. 두 개 다 안 쓰고 싶어.
현숙님한테 안 쓰고 싶다.
아예 안 쓰겠다는 얘기야.
그치? 왜냐면은 현숙님이 그거를 생각하고 그랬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복수를 할 수 있지.
내가 사과를 깎지. 아, 내가 사과를 왜 깎아가지고.
어, 잘 깎았어.
아, 진짜 상황을 복잡하게 만들고.
야, 그래도 하나 정도 썼어야 되는데.
안 들려. 안 들려.
근데 장난을 통해서 얻을 걸 얻었다.
어, 아니야. 그 한 장?
영호님도 은근 잘 챙기시는 것 같아요.
사랑해요.
네.
어, 그래요?
네.
사랑한다고?
진짜요?
아, 빠져버렸네.
그 정도예요?
네네. 미래까지 같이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분이셔서
아, 현숙님이 진짜 흔들릴만 하네요.
잡고 싶은 마음이 있으니까
그랬잖아.
아 누나 싫다면서요.
그거 안 된다 그랬잖아. 시간 다 깨뜨렸네.
제일 가깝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만약에 저라고 한다면 다른 분을 좀 더 조금은 염두에 두고 있기 때문에 혹시나 저에 대해서 그렇게 하신다고 한다면은 이런 상황을 그래도 좀 아셔야 될 것 같아서
어? 어?
아직은 조금 약간 그 결정에 있어서는 잘
영철님은 1픽이 순자님이신가 보다.
이 자리를 빌어서 그냥 한 번 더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는 그냥 슈퍼데이트권을 <laughs> 줄 수 있으면 제 마음은 그냥 확고하게 순자님이 가장 알아 지금도 네.
저 보면 볼수록 유아가 생각나요.
바뀔 것 같진 않아요 끝까지 이제.
이거 맞나? 러블리즈구나.
아, 제발 영식이 좀 인기라면.
죄송합니다.
영식님이 그렇게 계속
근데 어차피 오늘 어떻게 보면은 우리 둘의 결론에 대해서는 얘기했잖아.
광수님 눈이 풀리신 것 같은데요?
음,
숨길 수 없는 입꼬리 안 돼!
있다면
옥수님이랑 하게 해줘.
저 정했어요. 광수님이요.
대단하다. 이순인데도 광수야.
광수님에 대한 마음은 더 알아보고 싶은 마음.
Endless 벌레인 거지.
아, 영수 졌다. 언더독. 아, 언더독.
언더독.
진짜
잘 다녀와.
잘 다녀오세요.
어.
내일 아침에 뭐 하실 거예요?
광수님 표정 숨기시는 거 봐.
데이트권 쓰려고요.
저한테요?
네.
알았어.
오케이. 최종 슈퍼데이트권을 광수님에게
그만큼 마음이 커진 거 아닐까요?
이젠 그게 크게 개의치 않아가지고요. 어디 가서 다 끝났어?
아, 다, 다
아, 마침 또 광수가 있네.
슈퍼데이트권 내일 쓰자. 싫어?
아니야, 아니야. 승님이 말했어.
그래? 선택에 대한 후회는 없어.
의기소침해 줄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하네요.
알겠어.
2순위가 1순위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1순위도 마음이 있다라는 거를 알았으니까. 가가가가가가가가 마마마마 오늘도 재밌게 보셨나요?
아, 왔습니다.
다음에도 재밌는 콘텐츠로 돌아올게요.